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랩돼지 새끼입니다. 자, 크리스마스가 다 지났긴 했지만 그래도 한번 크리스마스 세팅들로만 구성을 해봤습니다. 눈사람 헬멧, 산타의 비눗방울 장난감, 크리스마스 파티 초대장, 한정, 빗절편, 그리고 주사위도 썰매, 겨울 썰매 주사위, 그리고 캐릭은 성냥팔이 소녀 캐롤입니다. 자, 이대로 바로 한번 사인전 가볼게요. 갑니다. 맵까지 이제 얼음 동굴을 하면 좋은데 아쉽게도 얼음 동굴이 오늘은 잠겨 있으니까 또 우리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꿀잼 맵 제이의 정원을 가겠습니다. 레디하세요! 노록초랑 빨리 하세요! 야키소바 먹고 싶어. 자, 시작합니다. 제이의 정원 사인전 레무스, 할리퀸, 따크 니르바나, 저는 캐롤. 자, 일단은 초록색깔 따크 니르바나가 선을 잡았고요. 자, 제거 형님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세팅입니다. 네, 싹 다 이렇게 끼고 있고요. 자, 이쪽은 이제 따크 니르바나, 파바의 내땅천지, 차건의 향수, 중증의 잘가복, 로펀의 새 저거. 오, 니르바나 초반부터 렘마를 두 개를 먹고 파바옵까지 발동을 합니다. 오 노려서 이 자리에다가 삼 권에서 렘마 찍고!
Nope.
아, 렘마 안 터졌어, 스킬. 까까까까비. 자, 레무스 행템 볼게요. 너블봉 십오 퍼센트 향수, 비도면 천짓, 각대금 누진세, 차건의 삼십 퍼센트 강탈. 자, 여기 이제 할리퀸이죠. 테바의 이십 신향수, 아, 봉도면 렘마 이사팔, 중증의 로나옵, 차건의 블랙홀 이사팔, 더블 십이. 야, 레무스 어깨빵! 야, 레무스로 어깨빵을 했어요. 레무스 행템 뭐냐고요? 아, 너블봉이라고 원어원 출시 때 워너원 멤버 세 명 이상을 저격한 유저들은 어, 얻을 수 있었던 행템이에요. 야, 그냥 다 공격을 해버립니다. 와! 야, 어휴, 할리퀸 위기입니다. 굉장히 위기죠. 이야. 야, 렘마 좀 짓자. 렘마 좀 먹자.
Nope.
예이씨! 더럽게 안 터지네, 개 같은 거. 야, 니르바나한테 두 명이 다 청카를 찍힙니다. 니르바나 초반부터 삼억 넘는 돈을 갖게 되는데요. 초반부터 장난이 아닌데 본인이 이동을 했고요. 파를 노렸습니다. 돈을 뜯으려는 거죠. 와, 신향수로 무려 오천만 원! 오천만 원이나 뜯었어요. 어우, 엄청 많이 뜯었네. 잘 먹겠습니다! 드디어 내게도 랜드마크가 생겼구나. 하하하하. 어이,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렘마 순식간에 세 개나 먹었고요. 좋아. 눈밭 터졌어. 이제 레무스, 넌 이제 뒤졌어요. 즉사, 즉사. 자, 이제 붙잡으면 끝납니다. 그렇지.
사라 첼로! 좋아. 아! 비도면 면제 통행료.
대박!
잘가! 자, 상대방 비도면 배수가 안 터진 이유는 땅이 없기 때문이죠. 땅이 없으니까 비도면 배수 자체를 가져갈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아무튼 저도 이제 일억이라는 큰 돈이 생겼고요. 야, 신양수로 니르바나의 돈을 뜯은, 뜯은, 어, 할리퀸. 도면 없는 사람 누구냐? 노도면 다크니르. 여기는 봉도면. 아, 봉도면이 있으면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유리한 거는, 어, 할리퀸인데요. 나이스! 할리퀸 자, 붙잡아! 그렇지! 오라, 오라, 오라! 아! 아, 붙잡지 못했습니다. 할리퀸이 계속해서 공격을 시도하네요, 니르바나를. 이제 별 바라기 저 자물쇠 땅에 집어 던질 생각인 것 같은데요. 하지만 주사위가 튀어! 주사위가 튀었습니다. 와, 돈 애지게 뜯네, 진짜. 와, 몇 번을 집어 던져. 참나, 이거 뭐.
더블
주사위 몇 번을 던지는 거야? 또 유, 이동이 터, 또 터졌어? 야, 가지가지 한다, 그죠? 어우, 야, 니르바나 뭔 죄냐. 계속해서 약 올리네. <laughs> 크게 한 방 때리는 것도 아니고 자꾸 야금야금. 쥐새끼 그냥 저기, 어, 과자 퍼먹는 거 마냥 야금야금 공격을 해대고 있습니다.
더블
어, 하지만 이번 공격은 다릅니다. 이번 공격은 강력합니다. 하지만 주사위, 저기, 천카 찢지 못했고요. 니르바나.
더블 사
자, 니르바나 여기서 붙잡아야 돼. 차건 안 터지면은, 자, 제가 붙잡을 수가 있습니다. 차건만 안 터지면 돼요. 아!
랜드마크
아, 저러면은 저런 식으로 빠져나갈 수가 있겠군요. 이 쥐새끼 같은 녀석.
더블
돈 뺏지 마! 저놈 새끼가.
블랙홀
아, 요런 식으로 빠져나가네.
육
아하. 붙잡아도, 네, 블랙홀 때문에 어쩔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사
야, 일단은 십이. 좋아, 좋아.
더블 십이. 방어 카드를 쓸까요?
뭐야! 개비싸네, 개비싸.
랜드마크
자, 좋아. 다시 한번 붙잡을 각을 잡자고. 좋아. 홈초. 대가리 박아!
대박!
좋아. 삼비방, 크홈초 다 터졌어. 좋아.
더블 십
아이고, 근데 내 손인데? 아이고, 내 손해잖아. 돈만 다 뜯기고. 어? 구. 다행입니다. 어, 니르바나가 저 자리에 블랙홀을 쳐놨으니까 제가 어떻게 보면 공격을 안 당한 것 같고요. 할리퀸 키 애지게 크네요. 캐롤이 옆에 있으니까 완전히 어, 키가 작아 보입니다. 키, 캐롤 키가. 구,
My turn
육,
칠
칠까비.
방어 카드
와, 진짜 중증 너무 아파. 스벨거.
더블 십이.
아! 강력한 한방입니다. 저거 일 라인이라도 많이 아플 것 같거든요. 만약에 중증이 터졌으면은 삼천만 원 넘었을 겁니다. 랩대님 안녕하세요. 십육 년 원탑은 클로이, 십칠 년은 소피, 십팔 년은 뭐가 될까요? 십팔 년은, 어, 이천십팔 년은, 어, 인어원, 폭배, 뭐, 스벤 아주 많습니다.
십일,
예, 한두 개가 아닙니다. 아, 하나로 추리기가 좀 애매하네요.
십일,
나가리 막아! 좋아, 삼비방 잘 터져.
대박!
인어원, 폭배, 레무스, 르블랑, 광클 너무 많습니다. 이천십팔 년은 한 캐릭이 압도적이다 어, 하는 게 없죠.
칠,
나이스! 세계여행으로 보내주는 건 너무 좋습니다. 좋아.
십일.
십일.
포춘 카드. 카드를 보.
야, 여기에서 이거 각 나왔구나. 여우석상! 어?
삼.
나이스! 사네 첼러! 여우석상 가서 홈초로 다시 한번 공격한다.
포춘 카드.
아! 아! 크리스마스 파티 초대장 안 터졌? 안 터졌? 할리퀸 붙잡읍시다.
십,
잡아! 그렇지! 아, 배수는 다 뺏기네요. 아하, 배수를 다 뺏깁니다.
삼,
따잉! 아, 돈 진짜 애지게 뜯기네. 스벨 거.
더블, 이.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칠. My turn.
좋아.
더블, 십이.
좋아, 좋아. 드디어 스킬이 한번 터져주네요. 좋습니다. 따가리 막아! 속박 걸어! 그래!
대박!
그거야.
더블.
좋습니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요거까지 먹어주고. 야, 눈봐 개 잘 터집니다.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y turn.
이제 여기서 육을 노려서 길막까지 딱 각을 잡았습니다. 오케이. 따자! 속박 다시 걸어! 아, 못 걸지? 속박 걸린 상대방을 데리고 오는 건 제 속박은 안 걸리는군요. 좋습니다. 오히려 좋아요. 아, 근데 통행료가 너무 솜방망이네. 오히려 향수 때문에 돈 더 뜯기고, 아, 이렇게 되면 이거 쉽지 않겠는데요.
예.
아하. 좋습니다. 일단 전 세계여행으로 갔고요. 니르바나가 도면이 없기 때문에 니르바나를 좀 공략을 해야 되거든요. 니르를 좀 공략을 해야 되는데, 자, 일단은 시간의 탑 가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붙잡을 각을 잡았고요. 근데 붙잡아도 의미가 없어. 통행료가 너무 약해. 오라 오라 오라! 아하, 이거 뭐 너무 솜방망이라서 되겠냐?
더블.
연금술.
포춘 카드.
취소.
포춘 카드. 포춘 카드. 더블.
야, 니르바나 죽겠는데요! 야, 일억입니다. 대출받은 니르바나. 자, 좋습니다. 그럼 니르가 죽고 제가 트독을 하는 게 가장 깔끔하고 빠르겠습니다. 좋습니다. 십. 니르를 빨리 조지자, 그러면.
턴.
구. 좋아. 니르바나! 땅아리 막아! 테스트, 테스트! 자, 이제 마법연구소 마루 전망대 일, 이 라인에 땅만 먹으면 제가 이제 트덕으로 이기는 겁니다. 아싸, 트독이 답이다. 홈초로 호출하는 거 랜덤입니다. 상대방 호출하는 거 정할 수 없고요. 랜덤이고요.
칠.
칠. 자, 끝내러 가자.
더블.
더블 십.
My turn.
십이! 땀! 땀!
더블. 십이.
자, 랩대가 성리를 가져갑니다. 삼억인 유저를 이길 수는 없어. 좋았어! 좋아, 좋아.